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검은색으로 염색한 라탄과 붉은색으로 염색한 라탄을 준비했습니다. 네, 오늘은 요청에 의한 스파이더맨 가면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제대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60cm로 16줄을 잘랐습니다. 잘라서 반을 접어서 중심을 확인하고 그리고 날대를 놔보도록 하겠습니다. 4줄씩으로 나눠 놓을 텐데요. 4줄. 오늘 짜는 이 방법은 미자짝입니다. 쌀 미자하고 닮았다고 미자짝이라고 부릅니다. 부드러운 사리테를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걸어줄 거예요. 한 바퀴가 돌았으면 나눠서 두 줄 꼬여기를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는 두 줄 막엮기로 엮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두 줄 따라 엮기로. 이렇게 두 줄로 막엮기와 같은 모양으로 나타나는 것을 따라 엮기라고 합니다. 판판하게 바닥에 대도록 엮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약간 볼륨감이 있도록 엮어야 하는데요. 이렇게 볼륨감이 있도록 엮어줘야 되는데 또 위아래가 있고 옆이 있어요. 요거를 있는데 저는 이렇게를 위아래라고 볼 거예요. 위아래라고 볼 거고 요걸 옆이라고 생각하도록 하고 엮도록 하겠습니다. 이럴 때 경사면이 알맞은 도구가 있다면은 그거를 놓고 하면은 좀 더 쉽겠는데요.
조금 긴 타원의 형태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는 되돌아 엮기를 해줄 거예요. 되돌아 엮기를 이제 해줘야 되는데, 요거 위 아래 걸로 만들어 놨거든요. 그래서 이제는 요 날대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덧날대를 끼워줄 거예요. 덧날대를 모두 끼워줬고요. 이쯤에서 다시 한번 되돌아 엮기를 하겠습니다. 계속 꼬아 엮기를 한 바퀴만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. 끈으로 엮다 보니까 제대로 표현이 쉽지 않은데 이렇게 기분만 내보겠습니다.